북한이 유럽연합 EU의 우크라이나 피난민 보호 조치와 관련 인종, 종교에 따라 난민을 차별 대우하고 있다며 서방이 떠드는 인권 옹호는 위선에 지나지 않는다”고 비난했다. 21일 북한 외무성은 홈페이지 게시물에서 최근 유럽동맹이 우크라이나 피난민 문제와 관련한 임시 보호명령이란 것을 채택하고 그것을 역사적 결정이라고 자찬하며 광고하고 있다”고 밝혔다. 중동 지역 피난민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며 그들에 대한 거부적 차별 정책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언급했다. 그러면서 유럽의 이런 차별 행위를 보여주는 동영상과 증언 자료는 인터넷 상에서도 대대적으로 유포 중이라며 아프리카연합, 나이지리아, 케냐 등의 비판적 반응을 소개하고 EU의 이중태도를 비난하는 방향의 주장을 했다. 이는 북한의 미국과 서방의 인권 지적 대응 기조에서 제기한 목소리로 관측된다. 북한은 인권 문제와 관련해 중국, 러시아 등을 지지하고 서방 내 인종차별, 인권 침해를 조명하는 취지의 주장을 지속하고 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유령 도시 된 마리우폴, 무기 버리고 떠나라, 최후 통첩 브란덴부르크 문 앞 평화 염원 음악회 배, EU 우크라 피난민 보호에, 인종 따라 난민 차별.